어머 죄송해요, 제가 틀렸나봐요 하면 양반인데 끝까지 우기는 개 같은 경우가 있어요. 아, 알려드렸잖아요. 우리 집 똑같이 알려줄 테니까 네가 찾아와봐 씨발. 안녕하세요, 춘봉TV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전에도 시리즈별로 많이 다뤘던 내용인데, 손놈 손년, 즉 진상이라고 하죠. 이것에 대해서 영상을 좀 만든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좀 다른 유형으로 요즘 시국에 비대면 많아졌죠. 그래서 준비한 바로 손놈 손년 신개념 비대면 빌런들에 대해서 단계별로 나누어서 유형을 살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시청해주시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1단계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혼돈의 토네이도 형인데요. 일단 진상 난이도로 따지면 5점 만점에 한 1.2점 정도에 해달하는 빌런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은 귀엽게 봐줄 수 있는데 짜증은 나는 거죠. 자, 일단 거의 하루에 한 번꼴로 나오는 거지 같은 상황인데 현관 비번 안 적어놓고 놓고 가라는 빌런입니다. 차라리 뭐 전화 주세요라고 메모를 해놓던가, 그런 애들은 또 전화도 안 받아. 통화 중이거나 입구 비번도 모르는데 알아서 들어와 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고, 뭐 누구 나올 때 잽싸게 스팍 들어가든지 뭐 그렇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발 좀 비번 좀 썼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과 비슷한 게 있죠. 문 앞에 놓고 벨 눌러주세요 라고 보통 메모 남기는데 벨이 없는 곳이 있어요. 뭐 그런다고 노크하고 내려놓으면 안 됩니다. 못 들었다고 나중에 지랄 발광할 게 뻔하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이제 노크해달라고 하는데 노크해도 안 들릴 것 같은 두꺼운 철문이면은 뭐 양양이 펀치로 막 때리는 느낌이라 정말로 못 들을 수 있거든요. 이런 빌런들을 대처하는 방법은 오로지 사진을 찍고 문자나 전화를 꼭 해야 합니다. 나중에 식었다고 환불해달라고 육갑 떨 게 뻔하니까요. 자, 그 다음으로 가끔 문고리 걸어달라고 하는데 문고리도 문고리 나름이지, 이건 뭐 아트적으로 만들어 놓은 문고리를 걸어 놓으려고 해도 안 되는 뭐 손잡이 구조들이 많아요. 땅에 내려놓으면 바닥 찬데 왜 내려놓냐고 염병하고, 막상 걸어놨다고 문 열어서 손잡이가 막 돌아가가지고 위태롭게 매달려 있다가 떨어지면 음식값 내놓으라고 발광할 거 뻔하고, 그냥 이것도 전화 문자로 해결하는 게 좋습니다. 아유 고객님, 이거는 도저히 제 능력상 손잡이에다가 걸어놓을 수가 없는 손잡이네요. 이렇게 그냥 전화를 하십시오. 아니 근데 이럴 거면 비대면이 왜 있는 거야? 뭐 아무튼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놓고 가라고 해놓고 엘베 소리나 이제 계단 타고 올라오는 소리 듣고 갑자기 막 문 열면 아 씨발 깜짝이야 막 한 번은 뭐 문이랑 어깨빵 한 적도 있어요. 막 이런 거 많아요. 특히 뭐 저기 조명 센서라도 안 들어오면은 진짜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경우가 있고요. 뭐 2단계로는 퀘스트형 빌런이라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이거죠. 쭉 들어와서 왼쪽으로 돈 다음 두 번째 입구 들어가서 오른쪽 좁은 길로 들어가서 끝집 은색문 막 이렇게 적어놓은 사람 있어. 막 이렇게 하는데 막상 가보니 금색문이야. 와, 씨발 처음부터 무언가 잘못된 거죠. 아니면 손놈이 길치라서 오른쪽 왼쪽을 잘 모르는 놈이든가. 아무튼 뭐 이것도 전화 문자 하면 막 이래요. 아, 알려드렸잖아요. 우리 집 똑같이 알려줄 테니까 네가 찾아와봐 씨발년 하고 싶죠. 수산시장이나 공원 가면은 아주 거지 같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는 귀여워요. 이제 저는 뭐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내 손상 손가락 절단형이 또 있죠. 이건 또 뭐냐, 막 주소 틀려가지고 302호면 303호 적어놓고 왜 다른 곳에 음식 났냐고 역지랄 하는 분들이 있어요. 배달 상점이 틀렸던가 아니면 빌런들이 틀린 건데 10중 8구 요즘은 다 자동주문 입력 시스템이라서 선결제는 대부분 지가 틀린 거예요. 그런다고 배민이 틀릴 순 없죠. 어머 죄송해요, 제가 틀렸나봐요 하면 양반인데 끝까지 우기는 개 같은 경우가 있어요. 난 배달을 했을 뿐인데 왜 지랄하는가 모르겠어. 이거는 사장가 알아서 하라고 하면 됩니다. 반대로 이제 모텔 적어놓고 집 주소라고 하고 뭐 이런 건 진짜 궁금하죠. 가끔 사생활이 어떤지. 뭐 사무실 뭐 인사과 영업팀 김말순 뭐 주소 적어놓고 막 가보니까 이미 퇴근하고 없고 꼼꼼하죠. 미안해요, 집으로 와주실래요? 가까우면 다행이지 대부분 멀어요 또. 뭐 그 외에도 많죠. 기숙사인데 놓고 가세요. 뭐 하자는 거예요? 어디다 놓고 가라는 거예요? 뭐 5시까지 배달해달라 했는데 아직 도착도 안 한 새끼 뭐 왜 일찍 왔냐고 지랄하고, 그러면은 5시라고 하던가 왜 까지는 붙여가지고 머가리가 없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사탄도 피해가는 그런 형이 있죠. 빌런이죠. 놓고 가세요 해놓고 이제 먹튀하고 튀는 거죠. 거지 새끼죠. 거지 새끼. 메시지 놓고 가라고 남겨놓고 왜 놓고 가냐고 하는 디아블로년이 있는가 하면, 지가 늦게 받아놓고 식었다고 댓글 뭐 다는 그 바알년이 있고, 이제 환불받는, 이건 진짜 사탄도 피해가는 형이에요. 이건 뭐 말해 뭐합니까? 어려운 시기에 같이 이러지 맙시다. 쿠팡 거지가 괜히 생긴 게 아니에요. 진짜 요즘 많아요. 진짜 참담합니다. 이건 말고도 무수히 많아요. 영상 보시고 추가적인 뭐 빌런 댓글 달아주시면은 공감 한번 제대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말을 하면서도 감정을 추스리지 못해가지고 좀 격해졌는데 저는 다른 분들 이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만큼 진짜 빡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으니까요. 지금도 빌런들은 열심히 진상짓을 하고 있겠죠. 자, 다음번에도 여러가지 빌런 소개로 2탄을 한번 준비해보겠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요즘 부쩍 쌀쌀해졌는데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춘봉TV였습니다.